Zombie Apocalypse.
유튜브 친구들 주하, 드디어 원펀맨 게임이 한국에 상륙을 했습니다. 원펀맨 최강의 남자, 오늘 제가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백신맨, 백신맨 터치, 무면허 라이더, 저스티스 크래쉬! 버프 주는 거네, 폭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그런 턴제 게임입니다. 아, 나왔다! 안돼! 그렇지.
何者だお前は。
趣味でヒーローをやっているものだ。
なんだ、私は人間どもがワクチンマンだ。地球は貴様ら人間は人間どもとそれが生み出した害悪文明を抹消するため、地球の意志によって生み出されたのだ。
오,
それを趣味だと。そんな理由で地球、やはり人間。
여기서 펀치하고 빵!
普通のパンチ。
후츠노 펀치! 보통 펀치지, 보통 펀치.
ワンパンで終わっちまった。
챕터 1 최강자 진행 중. 수령. 다이아랑 획득, 레벨업. 거대한 생물체 예저예. 그치, 얘가 변신한 거잖아.
俺は世界で一番強い最強の男。
キョキョキョキョ。ついに究極のステロイド。
니상!
弟よ、これを飲めば求めていた力が手に入る。
これ。
ああ、飲みやすいようにイチゴ。
兄さん。
자, 이거 마시고 풍압으로만 도시를 날려버리는.
すごい。
ああ、想 像以上。
그렇지, 이거지.
俺の頭脳とお前の筋肉、最高の知力と最 強の肉体を 求めた俺たち、その力を合わせれば。
형 동생인데 얘가 최강의 머리, 최강의 몸.
緊急避難 D 市に巨大生物は近隣住民は。
これこそ俺の求めていた。
そうだ、蹴散らせ、見せ。
俺は最強の男。
最強の男になって。
誰かの
パンツ履けよ。
肩に乗ってるやつを殺せ。
자, 형을 죽여버렸죠. 만화에서도 알죠? 여기 올라왔는데 팍 쳐가지고 죽인 거. 자기 형.
兄さん、どうしてこうやっと最強の男になれたっていうのに。誰だか知らんがお前のせいで兄さんが死んだ。
슉슉 피한 다음에
普通のパンチ。
뽕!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圧倒的な力ってのはつまらないもんだ。
수령. 강자 소환권 획득. 자, 소환 1회. 타츠마키 나오면 너무 좋지. 심해왕, 타츠마키. 내가 원하는 거. 그래, 이 두 개. 자, 소환 1회 go!
俺の街に落ちてんじゃねえ。
펀치! 빠세이! 과연! 첫 번째! 보라색! 원래 보라색인가? 제게 필요한 건 호신술이 아니라 강력한 파괴력입니다. 뭘까?
焼却。
어?
俺 は 埼玉先生の弟子、サイボーグのジェノス。
아, 이거 원래 주나요? 일단 제노스 나왔는데 원래 이 정도 나왔었나? S급 히어로, 사이언스 계열. 자, 제노스 소환 성공. 잘생겼어. 나의 이름은 무엇이냐? 캐릭터명 주노. 오케이. 마을 탐색 한번 가볼게요. 스테이지 입장. 초반에 기본 몇 번 해보고 그 다음에 뽑기 하겠습니다. 자, 후부키 3절군의 릴리. 함께 싸우게 해주세요.
吹雪様、どちらへ。
아, B급 히어로 릴리. 터치. 야, 음속의 소닉도 괜찮을 것 같은데. 후지는 다음 턴 시작 시 에너지로 전환돼. 일반 공격 및 필살기를 선택할 수 있다. 이게 필살기 같아요. 오른쪽에 있는 거.
焼却。
아, 이거는 딱 보니까 저번에도 했었던 것 같은데 관통 스킬입니다. 일직선에 있는 적들을 공격하는. 제노스의 일반 공격으로 앞열을 처치해. 세로열의 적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어. 이거는 세로열 이렇게겠네. 이렇게 하면 얘네 둘 다 공격되겠죠?
のめ、行きます。
이런 기술을 약간 적절하게 섞어주면 조금 더 어려운 판도 깨기 편해지겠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진영 무면허 라이더를 드래그를 해서 올리면 앞열 완성. 지저인, 이게 땅에서 나타낸 애들이죠. 얘네 지저인이 은근히 센 거 알지? 무면허 라이더 한번 펀치 봐볼까요? 단일 타겟에게 해주고 동료 한 명을 폭주 상태로 한 턴간 진입시킨다. 이러면 이 폭주를 얘한테 넣어주자.
ジャスティスクラッシュ。
아까 했던 버프죠? 그 다음에 얘로 소각포 날려서, 아! 뭐야?
とどめ、いきます。
이거 앞열 날리는 거 스킬 좋다 얘 생각보다. 이로 한번 때려볼까요? <laughs> 너무 뭐 없는데? 아이씨. 아, 이래서 과금하나? 신규 위치랑 마트 생겼네요. 이제 뭐 살 수 있는 건가? 저는 항상 어떻게 게임을 하냐면요, 이런 류의 게임은 일단 10만원어치는 한번 지르고 시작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이 게임이 할만한 게임인지. 얘는 확정으로 준다는 거 아니야? 구매 즉시 획득. 얘는 확정으로 주네. 이건 사야겠네. 잠깐만, 이거 잠깐만 벗을게요. 결제해야 돼가지고. 자, 기본 초보자 패키지 1200원짜리 해서 후부키 그룹이 곧 유명해질 거야. 지옥의 회오리.
地獄の吹雪と言った方がわかるかしら。
와카루카시라. B급 최정상 여왕. 자, 초보자 패키지에서 뭐 나오는지 한번 해볼까요? 자, 세일로 먼저 이거 살게요. 패키지는 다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2배 충전. 미쳤다. 와, 여러분들 처음에는 이거 2배 줘요. 자, 그러면 가방에서 조각을 한번 해봅시다. 강자 소환권이 벌써 81개. 자, 소환! 자, 그렇지!
街に
이래야지! 뽑기는 이래야지! 원펀치! 빠세이! 뻥! 하고 보라색 하나! 아씨!
Z 字の怪人情報見たか？
뭐야 얘는. 나왔다! 뭐냐? 가자. 우리가 가서 소문의 진상을 파헤쳐보자. 누구지? 아, 뭐야 이 족박 캐릭터는. 자, 추가로 10번. SSR!
俺の街に落ちてんじゃねえ。
원펀치!
시원시원하네. 보라색! 2개! 몰살당하고 싶지 않으면 내 말 잘 들어라. 누구야? 아! 나왔다! 왜 일을 해야 하지?
なぜ働かなければいけないのか。
아, 해머헤드! 아, 그래도 나름 얘도 아니지 솔직히. 장난하나. 자, 추가 10회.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ねえ。
펀치! 오! 누구야? 네가 누구든지 간에 그냥 보내주지 않겠다.
風神客。
으아! 나왔다!
死体の 山を
음속의 소닉! 일단 하나 떴어. 자, 다시 한번. 어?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
보였어. 보였어. 노란색 같은 느낌이 보였어. 노란색! 아! 바로 다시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ねえ。
펀치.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세요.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은 나보다 운이 좋을 거니까. 한 번 더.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ねえ。
에이씨. 심해왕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타츠마키나. 에휴 진짜. 그러면 아까 마트 가서 2배 충전. 원래 2배 충전 이거 한 번은 해주는 게 국룰이거든요. 오케이. 53장 구매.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ねえ。
연출 볼게요 그냥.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ねえ。
빠세이! 아우 안 나온다 진짜. 아 잠깐 나갔다가. 심해왕, 심해왕, 심해왕. 타츠마키, 타츠마키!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ねえ。
아우 진짜!
俺の町に落ちてんじゃねえ。
원펀치인데 여러 번 눌러서 안 뜨는 거라고? 그럼 한 번만 누를게. 뿅!
와! 신이시여! 공손하게 말하면 놓아줄 수도 있다? 여러분들 이거 누굴까요? 누굴 것 같아? 느낌에 지저왕? 다츠마키? 과연? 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두 배 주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한 번만 더 충전할게요. 이거는 안 사면 바보야. 뭔지 알지?
俺の街に落ちてんじゃねえ。
아! 기분 나빠. 기록 중 뭐야 방금. 말린 것 같은데? 아이씨. 나 너 때문에 못 웃겠다 이 X야. 이게 뭐죠? 매일 한 번씩 결제되는 거야? 아씨. 여러분들 제가 한 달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힘들지 않을까요? 일주일 할 것 같아요. 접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날 뭘 알아.